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TN NEWS 구기 아나운서 서하인입니다. 설렘과 떨림으로 맞이한 새학기, 잘 보내고 계신가요? 충남 삼성고등학교도 새학기를 맞아 입학식과 지에이가 성대하게 열렸습니다. 설렘 가득한 입학식부터 품격 있는 지에이까지 김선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학생들이 수트를 메고 설레는 마음으로 모인 이곳은 신입생들의 입학식이 진행되고 있는 충무관입니다. 삼성고의 역사적인 십 주년을 맞이하는 첫걸음인 만큼 많은 인파들이 모였는데요. 씨티엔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입학식은 코로나십구 이후 삼 년 만에 돌아온 일 학년 전체 대면 입학식이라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깊습니다. 학부모는 참석할 수 없어 유튜브 생중계로만 볼 수 있었던 작년 입학식과는 다르게 직접 참관이 가능해진 만큼 몇몇 학생들의 얼굴에는 긴장한 기색이 역력합니다.
맞이하게 됐는데 기분이 어떠신지.
아, 오늘은 교장의 입장보다는 왠지 꼭 아빠의 입장 같은 떨림이 있고 울컥함이 있었어요. 십 주년은 색다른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 학교가 다시 한번 도약, 또 하나의 비상, 그 시작이 십 기이고 그래서
십 기 학생들은 이런 정신을 마음에 새기며 충남 삼성고 입학식 전통인 진리의 문을 통과하였습니다. 저마다 개성 있는 포즈가 눈에 띄었는데요. 당당히 삼성고에서 자신의 포부를 밝히는 학생들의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아, 진리의 문에서 어떤 포즈 할 것인지.
어, 저는 자신 있게 나가서 딱 V 이런 포즈를 하고 싶습니다.
저는 나가서 양손으로 따봉을 할 것입니다.
모든 학생들이 진리의 문을 통과한 후 배움을 청한 제자와 선생 사이의 존중을 보이는 맞절과 교장 선생님의 입학 허가 선언을 끝으로 십 기들은 큰사이언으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누는 부모님과의 인사. 부모님들은 기념사진 촬영을 하며 이 순간을 간직하기도 하고 아들, 딸들을 안아주며 용기를 북돋아주기도 하였습니다. 입학식의 여운이 채 가시지도 않은 다음 날 충남 삼성고의 전교생이 몇 년 만에 전체 지회를 위해 모였습니다. 이번 전체 지회에서는 달라진 행정체계와 학교 생활 시 지켜야 될 것에 대한 소개가 이루어졌습니다. 학생들은 새롭게 바뀐 점을 주의 깊게 들으며 집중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교장 선생님은 독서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하시며 바른 인성을 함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니라 내 몸에서, 내 생각에서 모든 밑바탕이 인성이 기본이 되어야 됩니다. 큰 사이언의 인성이면 됩니다.
여러분을 못 살게 굴고 여러분을 힘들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기본인 인성을 키우기 위한 학교의 책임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실제로
학생들은 교장 선생님의 말씀을 들으며 진로에 대한 고민을 하고 새학기의 태도와 자세를 바로잡았습니다. 입학식과 지에이를 진행하며 신입생과 재학생 모두 마음가짐을 다잡고 역사적인 큰사의 십 주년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모두의 새 출발을 응원합니다. CTN NEWS 김선민이었습니다.
십기 화이팅! 십기 화이팅!
십기 화이팅!
십기 모두 화이팅! 화이팅!